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함께 들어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3016호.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오늘 말씀은 로마서 10장 13절부터 21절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저희가 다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가로되 주여 우리의 전하는 바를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요. 그렇지 아니하다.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뇨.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또한 이사야가 매우 담대하여 이르되 내가 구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문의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하였고, 이스라엘을 대하여 가라사대 순종치 아니하고 거스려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했습니다. 인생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믿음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을 뿐 그들에게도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는 믿음을 갖고 있기에 믿지 않는 것도 믿음입니다. 단지 그것은 헛된 믿음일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고 했습니다. 이는 무엇을 듣고 순종하는가에 따라서 참된 믿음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에 이 말씀을 들을 귀를 가진 자가 얼마나 복된 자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을 들어 믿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는 큰 은혜입니다. 우리의 귀가 남달리 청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며 우리의 마음이 남들보다 잘 깨닫기 때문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열심히 듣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루의 문을 열게 하시고 또 하루 종일 아침에 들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셔서 저녁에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마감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믿음이 남을 믿기에 오늘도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나옴을 믿사오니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달콤한 유혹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게 하옵소서. 이제는 주의 말씀을 저 혼자 듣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주의 말씀을 증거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증거할 기회를 얻게 하옵소서. 제게 믿음을 주셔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